좋은 교회에서 좋으신 목사님과 좋으신 성도님들과 좋은 프로그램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참 감사하며 행복합니다. 또한 배옥순 담임 목사님을 지도자로 세우셔서 믿음이 퇴색되어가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성경 대탐험을 준비하여 가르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경 대탐험이 저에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은 제 삶을 통하여 역사하셨고 응답하셨고 함께 하시면서 때로는 깜짝 놀라 감전되는 느낌을 경험하기까지 하셨던 하나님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알아갈 수 있어서 참 좋은 공부라고 생각하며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올해 성경을 쓰면서 읽을 계획을 했는데 이렇게 여호수아서를 공부하면서 쓰고 듣고 읽고 문제를 풀어가며 아내와 궁금한 것을 서로가 나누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묵상하면서 기도를 하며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기 위하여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시간이 개인적으로 많아져서 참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에 제가 참여한 것 같은 느낌을 주시는가 하면 저에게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까지 주시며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준비하라는 음성이 들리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를 통하여 큰일 하시도록 준비하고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